다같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모두에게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아멘으로 화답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지난주일에는 회복의 기초로 회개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회복의 동력으로 예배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매우 귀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얼마나 귀하게 만드셨는지 시편 팔 편 삼 절에 보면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귀한 존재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미혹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마귀의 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대신에 마귀에게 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마귀의 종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즉 마귀에게 순종했으니 마귀의 종이 된 것입니다. 마귀의 종이 되고 난 이후로 사람은 아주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빛나고 온갖 선한 지혜와 능력의 탁월함과 존귀함과 아름다움이 있었지만 마귀의 종이 되고 난 이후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상실함은 물론 온갖 추함과 더러움, 썩고 부패함, 그리고 어둡고 괴로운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사람은 예외 없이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가 요구하는 대로 탐욕과 정욕의 삶을 살다가 결국 저마다 행한 죄악으로 인해서 영원한 지옥불에 던지우는 아주 비참한 존재가 되고 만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회복시키실 놀라운 구속의 드라마를 계획하셨습니다.
드디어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첫사람 아담이 마귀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을 다시 되찾아 오셨습니다. 이제 사람은 타락 이전에 누렸던 그 모든 복을 다시 회복하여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여전히 마귀의 종으로 있는 한 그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 복을 누리려면 마귀의 종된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소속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께 소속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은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여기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는 말은 다른 말로 거듭난다는 말인데, 거듭남은 사람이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 다시 태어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어떤 노력이나 혈통이나 육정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선행이나 수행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거듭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순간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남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셨습니까? 그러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거듭난 자녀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실제의 삶에서 그 특권을 받아 누려야 되는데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도대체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풍성하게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시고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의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축복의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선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자기를 찾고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만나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모든 좋은 것으로 아낌없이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예배 시간을 그 어느 시간보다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는데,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예배 시간을 정말 귀하게 여기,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베푸시는 축복을 풍성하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까요? 첫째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르게 예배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예배하는지 잘 모르고 예배하거나 또는 그릇되게 예배한다면 이것은 둘 다 잘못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기서 주님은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이신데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하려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여기 영으로 예배해야 한다는 말은 성령의 인도 가운데, 성령의 은혜 가운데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사정은 오직 사람의 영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짐승은 사람의 사정, 사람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정, 하나님의 일은 오직 성령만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오직 성령만이 아십니다. 따라서 성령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는 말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서 예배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참 예배는 성령의 은혜로 그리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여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게 될 때 하나님이 온전히 임재하시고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마음과 뜻과 정성과 온 힘을 다해서 진심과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들이 멸망할 당시에 그들의 예배를 보면 거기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들은 매 안식일마다 매 절기 때마다 제사를 아주 근사하게 드렸습니다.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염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번듯하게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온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그들의 예배는 단순히 보여주기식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회개도 없고 진정성도 없고 마치 빈 껍데기처럼 형식만 남은 위선적인 예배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는 껍데기만의 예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껍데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입니다.
아멘.
마음 없는 인간관계가 참 관계가 될 수 없듯이 마음 없는 예배 또한 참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참 예배가 사라지게 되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점점 힘을 잃고 쇠락해 가다가 결국 나라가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성패는 인생의 성패와 직결됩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개인도 성공하고 가정도 성공하고 나라도 성공하지만 예배에 실패하면 개인도 가정도 나라도 결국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 역사가들이 밝혀낸 교훈 중 하나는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 보면 그 이전에 정치의 위기가 있고 그 정치 위기의 배경에는 교회의 위기, 곧 예배의 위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배가 무너지면 개인도 가정도 정치도 무너지고 결국 나라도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담긴 예배입니다.
아멘.
주님 향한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정성이 담긴 예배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껍데기만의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심과 전심의 예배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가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 장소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릴 때만 우리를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주일에 하나님만 되시는 것이 아니라 월화수목 금토일 모든 날에 하나님이 되시며 모든 날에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마트에서나 학교에서나 운전할 때나 앉았을 때나 누웠을 때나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이 기뻐 여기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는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구약시대에는 제물을 죽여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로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단번에 십자가에서 속죄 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음으로 드리는 제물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매일 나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산 제물이 되어 하나님께 향기가 되도록 나 자신을 하나님께 거룩히 드리는 삶입니다. 매일매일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선한 생각과 복된 말과 아름다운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생활 속의 영적 예배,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즉 성도에게 있어서 예배는 한 주에 한 번 드리는 주일 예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매일 지속되어야 할 삶 그 자체인 것입니다. 성도의 예배는 삶이 되어야 하고 삶이 곧 예배이어야 합니다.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니 성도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의 연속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들어주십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시며 하늘의 기쁨, 하늘의 능력으로 가득 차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복과 존귀함을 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영육의 치료와 회복, 평안과 감사, 그리고 범사 형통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설교 초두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의 관으로 씌워주셨지만 그 모든 것을 상실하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상실하게 되었습니까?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상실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과거에 상실했던 모든 영광과 존귀함의 축복을 다시 찾아오셨지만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모든 복과는 아무 상관없는 영혼의 핍절, 영혼의 피폐함 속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회복입니다. 예배는 회복을 만들어내는 강력한 동력입니다. 배터리가 다 된 전등의 불이 깜빡깜빡 검붉게 죽어갈 때 새로운 동력을 공급하면 새롭게 살아나는 것처럼 온갖 인생 풍파와 세상 근심으로 낙담하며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이지만 여기에 예배가 공급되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래서 그 영혼은 다시 소망의 빛을 밝게 비추며 힘차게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회복을 원하십니까? 그 첫 단추는 바로 예배의 회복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한 시간 남짓 드리는 예배 시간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사람이 언제 어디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진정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대강, 대충 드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까이 거 대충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까이 거 대충, 이건 코미디에서나 하는 것이지 우리 신앙의 성패, 우리 인생의 성패를 결정짓는 예배를 두고 할 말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없이 우리가 어떻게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됨에 자기 신분을 확인할 수 있겠으며, 예배 없이 어떻게 이 험한 세상에 대하여 담대히 싸워보겠다라고 하는 동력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배 없이 어떻게 이 음란하고 혼미한 시대 속에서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을 지켜낼 수 있겠으며, 예배 없이 어떻게 흉악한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여 싸울 수 있겠습니까? 예배 없이 어떻게 하늘의 신령한 은사와 능력과 지혜를 맛볼 수 있겠으며, 예배 없이 어떻게 주님 주시는 참 축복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든 예배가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예배를 살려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먼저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토요일이 되면 주일 예배가 기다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습관적으로 지각하지 말고 예배 시작 전에 미리 나와서 주여, 오늘도 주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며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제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살아계심을 맛보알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의 영육이 소성되고 치유 회복되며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이 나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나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은 분명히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신앙에서 떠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시대는 믿는 자를 보기 어려운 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영과 진리로, 진심과 전심으로, 그리고 매일의 거룩한 산 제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와 일하심을 경험하고 심령이 변화되고 가정이 회복되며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모든 존귀함과 아름다움과 영화로움의 모든 특권과 축복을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 평생에 하나님을 크게 기뻐하며 감사하며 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